안녕하세요. 복권 끓는 아줌마 복줌마입니다. 오늘 또 스피또 천구십사 회 준비를 해봤고요. 구십사 회 일 등이 이제 오늘 날짜로 하나밖에 남지가 않았더라고요. 자, 오늘 또 스피또 구십사 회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총 열한 장을 준비를 했습니다. 열한 장 중에 얼마가 당첨이 될 수 있을지 긁도록 하겠습니다. 깡입니다. 행운의 숫자 칠이고요. 칠 당첨되었습니다. 구 당첨, 육 당첨, 꽝이고요. 오 당첨, 꽝입니다. 일 당첨, 사 당첨. 어, 오늘은 당첨이 조금 많이 되는데요. 꽝입니다. 꽝이고요. 총 열한 장 중에 현재 당첨된 장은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, 여섯 장 당첨되었고요. 자, 금액은 얼마 당첨됐는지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천 원, 천 원, 천 원, 천 원, 또 천 원 당첨되었고요. 천 원. 총 여섯 장 중에 오늘 당첨 금액은 육천 원 당첨되었고요. 오늘 또 역시나 큰 금액은 당첨이 되지 않네요. 예, 큰 금액이 되는 그날까지 또 복줌마는 긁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